소풍, 그리고 밀프렙 도시락의 혁명, 소풍의 계절 도시락 준비해봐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쿠지 2단 스텐 도시락통. 직장인으로서 도시락 싸기 위해 찾다가 발견했는데 디자인도 예쁘고 실용성까지 갖춘 제품이라 바로 구매했어요. 이 도시락통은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냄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해요. 보온 가방 포함으로 외출 시에도 딱 좋고 유니크한 오트밀 컬러가 고급스러워요. 1600ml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한 끼 식사에 적당하고 세척도 쉽다니 정말 추천합니다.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만전김 하와이안 무스비 키트. 무스비를 만들고 싶었는데 이 키트를 발견하고 바로 구매했어요. 특이하게도 틀과 김이 함께 들어있어서 진짜 편해요. 반절로 잘라져 있는 김 덕분에 손질할 필요가 없고 원하는 재료를 넣고 꾹 눌러주기만 하면 끝! 조리 시간도 짧아서 바쁜 아침에 완전 딱이에요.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여러 번 사용 가능하니 초강추드려요. 가격도 저렴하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거 얼마 주고 샀어? 가격 말해주면 다들 놀라는 아기자기 야채 커터 세트. 도시락 꾸미려고 필요한데 여러 사이즈와 모양이 있어서 정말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대파 1종, 소 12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아이들 도시락에 예쁘게 모양 내기에 완전 좋아요. 당근, 오이, 과일도 쉽게 자르고 아이들이랑 요리할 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세척도 간편하고 디자인이 귀여워서 보는 재미도 있답니다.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유용하다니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